오늘 소개할 내용은 디바를 플레이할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을 알려주려고 해. 디바의 경우 유일하게 두 개의 목숨을 가진 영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 디바의 메카가 파괴되어 송하나 상태일 경우 메카 호출을 위해서 280의 궁극기 충전량이 필요해. 송하나의 기본 무기가 발당 14의 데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몸샷으로는 20발, 헤드샷으로는 10발을 적에게 맞추면 다시 메카를 불러올 수 있어. 패치 후에는 메카를 호출할 때 반경 2.5m 내의 적에게 최대 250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데미지뿐만 아니라 넉백 효과도 동시에 갖고 있어서 일부 지역에서 사용할 경우 적을 낙사시키는 것도 가능해. 디바의 자폭은 벽 뒤에 숨으면 피해를 입지 않는데 대신 화물의 경우 모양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바닥에 설치된 자폭은 지형이나 위치에 따라 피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 그리고 메카를 탑승할 때 넉백 면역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절대 뒤로 밀리지 않는데, 메카에 탑승할 때부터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오는 데다 근접 공격력이 강한 넉백 기술을 메카 앞에서 사용할 경우 적에게 밀리지는 않은 상태에서 근접 공격은 그대로 받기 때문에 메카에 탑승하자마자 바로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디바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 하면 할수록 생각할 게 너무 많아지는 영웅 디바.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솔직히 이건 몰랐지?